<laughs> 트라우마래. 아, 지겹다. 아이, 그놈의 트라우마. 나 말이에요. 나는 우리 아줌마 직업이 제일 날로 먹는 것 같아. 아니, 질문 몇 개 던져서 하나 얻어 걸리면 그걸로 생색내고 사건 해결 단서 제공했다고 인터뷰하고. 맞죠? 당신들은 빌헬름 분트나 프로이드한테 제사 지내야 돼. 그 사람들 때문에 지금 먹고 사는 거잖아요. 나 한마디만 할게요. 사이코패스? 세상에 널린 게 그거야. 몇백 명 죽인 인간은 영웅 대접받고 한두 명 죽인 난 사이코패스다. 이 차이를 나한테 납득시켜봐. 못하겠으면 꺼져. 물어뜯기 전에.